기대하는 거지. <clears throat>
왜 여기 끼어?
에?
Hi.
아니 저도 뉴비인데 그 여기 껴야죠.
아니 당신 3시간만 하면 우리보다 더 잘하잖아.
여기 딱 낄 짬. 에이!
그래서 울프 내가 연습하지 말라 그랬어.
Hi hi.
근데 여러분 걱정 마세요. 자, 제가 다 봤거든요, 하는 거.
아 진짜.
네네네.
근데 지금 가장 힘든 건 <laughs> 따효니 군이에요.
아니 너 그 정도 아니야. 당신 그 정도 아니야.
<laughs>
아 근데 나도 오늘
템템아.
아 현이 형 그렇게 못해?
나 오늘 따효니만 죽일 거야. 야 나는
아니 현이 형 그렇게 못해?
아니 MMR이 좀 높아. MMR이 있어. 이게 MMR이.
템튜브. 네, 여러분 이거
룰이 뭐야?
룰이 어떻게 되나요?
구독권 거실래요? 걸면 재밌긴 한데 근데
근데
아 해야지 해야지.
효니님한테 조금 미안하긴 해가지고.
아니 근데 나는 정말 안 걸었으면 좋겠어.
아니 나는
솔직하게.
왜?
<laughs>
쫄려?
솔직히 쫄려.
아이 뭘 졸려. 솔직히
아
뭐야?
상배님
아니 저래도 아니 지레 제가
선배님.
약 잡고 스프레이
제일 잘해놓는다고
아 뭐임?
모임?
해놓고서 때문에 너네한테 걸던 말도 상관 안 해.
아니 나 지금 방송 시간이 10시간이 넘어 뇌가 녹았어.
아, 씨, 또 내놓았대.
아
아, 진짜.
아
진짜. 개망했잖아.
그건 삼식이가 못하니까 망한 거지.
삼자보이즈 그거 맞아. 악자원이다!
뭐야? 아니 미쳤어?
악자원이다! 악자원이다! 들었다!
찹찹찹찹찹찹찹. 엉덩이 두드려 드릴게요. 제가 등짝 좀 볼까요? 찹찹찹찹. 자, 간다.
아!
어?
야, 뭐야? 아니
뭐야 벌써?
야, 오래 끌었어. 오래 끌었어, 아무튼.
등드름 한번 터트려주고.
얘들아, 화이팅! 나 일거리니까 천천히 와.
이 정도 끌었으면 사기는 돌려.
나 최근에 데바데 하는데 4번 연속 터뜨렸어.
어라, 이상하다.
뭐라?
어? 이상하다. 발전기가 왜 안 돌아가지? <laughs> 어?
어? 누가 막 빙글빙글.
아니, 이게 원래 하나는 돌아가야 되는데.
오, 나는 짝집.
어그로 끄는 중, 어그로 끄는 중.
아니 짝집에서 둥글게를 좀 할 줄 아는 앤가? 어? 이게 어그로를
얘들아!
진짜 어그로 끄는 중.
끄는 건 좋은데.
얘들아, 나 저널링 당한다.
아니 우리 왜 발전기가 안
<laughs>
아니 왜 바로 발출을 하는?
돌아가지?
지금 누구 쫓기는 중?
나!
아니 안 쫓겨, 안 쫓겨. 아, 찹. 아니 잠깐만. 씨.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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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빨리 돌려, 이!
돌려주고 돌려주고 돌려주고!
아니 눕히긴 해야 되는데 저거.
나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
아니 눕히지 마, 눕히지 마. 천천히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아 돌렸어, 아 돌렸어, 아 돌렸어.
보이나 나는?
템템님 어그로면 10초도 못 버텨.
아니야, 지금 계속 버티고 있는데 뭔 소리야! 개오래 버티고 있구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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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개오래 버틴다, 개오래 버틴다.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그거 막혔어. 그거 막혔다고
속임수구나!
아니 탬탬버린 왜 이리
그거.
아,
잘해졌어?
똑같은데 왜 계속 버텨?
속임수구나.
그 뭐야
나가야 좋지.
울프야. 구해봐 왜?
시장님이라도 나가야 돼.
한번 구해봐.
안돼 안돼, 여기서 구할 생각하면 안돼.
구하는 게 나쁘지 않을 수 있어 울프야.
이거 그냥 나가자.
그냥 바로 나가야 돼.
이거 그냥 나가자.
야 이거 구해야 돼. 진짜 구해야 돼.
그럼
올킬만
그냥 나가.
그냥
아니면 돼.
아 진짜
버릴게.
버려, 버려, 버려.
아 진짜 구해야 된다니까?
버려.
구해야 된다니까?
미안하다, 얘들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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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릴까?
준비만 해, 준비만 해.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어 뭐야? 어?
아 이걸 버리네.
아, 다행이다. 야, 따윈 올키라는 건 진짜 못 봐. 안돼, 그건
그니까 나도 그건 진짜 아니라고. 킬 안.
설마 부활이 있는 건 아니겠지 쟤?
이미 다 도망갔어.
어? 얘 왜 안 보이냐?
내 생각에 따효니 이거 못 찾는다. 따효니 이거 못 찾아.
신음소리 들려야 돼.
아,
아,
아, 개그, 쓴소리 못듣게.
아니다, 울프 방송.
아, 개그.
아이씨.
아, 개그. 아, 개그. 보인다고요. 아, 개그.
볼빵 깔려.
아니 어딨지?
괜찮다.
구라줌.
오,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야, 어딨어? 야, 어디 있었어?
나이스!
아니 뭐야?
와, 이거를!
아니 안
넌 우리 마우스
와, 이걸
보였어.
영웅이야.
탈출했네.
어디에 발전기가 있더라?
아니, 여기 어떻게 해야. 오케이, 돌릴게요.
누구야?
아, 나 벌써
알론자.
어?
어?
야, 뭐야?
죽었어.
아니 벌써?
아니 벌써?
<laughs> 큰일 났다.
아니 실화야?
개빠르다.
하나씩 돌려서 발전기 3개 돌리고 한번 살리면 사실상 1골당.
2층 간다! 2층 간다!
어? 오케이! 2층 확인.
내 시체도
아, 템템아
알론자.
보인다.
도망가!
나한테 보인다.
아니 미친 게 없잖아. 아, 왜 이렇게 빨라? 저거 뭔가요?
아, 뭐야.
야, 너 죽으면 안 돼. 너 죽으면 안 돼, 이건. 걸리면 안 돼?
아, 미안.
뭐?
어?
알론자.
아니 있는지 몰랐어.
야, 근데 이거 울프야 너가 살려야 돼.
아, 뭐야.
나 지금 근처야, 여기.
이거 다 더 씌우기.
아니, 이게 심장이 뛰었나?
어? 아, 저 소우 상태는 힐 안 되나 보네.
저 시간대까지 힐 안 되나 본데? 달리면서 해야 돼. 달리면서 해야 돼.
아이씨.
아, 뭐 말하는 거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내려갔다, 내려갔다.
내가 차라리 그걸 내려갔다고? 오케이.
내려갔어, 오케이.
아니야, 나한테 왔잖아! 이씨. 내려주고. 아니, 이게 왜 앉아서 가는 거야?
오케이, 하나 더 했어, 하나 더 했어.
나 머리 터지기 3초 전.
오케이, 나이스. 내가 드리블 쳐볼게, 계속.
아니, 운이 없다, 운이 없어.
따효니가 지금 300개 뺐어.
아, 괜찮아, 괜찮아.
뭔 소리야, 3개 뺐는데.
판자 쓰라고 있는 거야.
500개 빼도 돼. 아, 잠깐만, 잠깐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이거 따효니 무조건 잡아야 된다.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
열받죠?
어.
천천히 할게요. 나 간다. 아니, 야, 울킬이야, 야, 이거. 아니, 이제.
왜?
아니!
판자 뺄게!
아니, 팔자 써, 그냥 써. 다 쓰고.
판자가 왜 남아있지?
설마.
어, 이거 도는 게 아니네!
발전기가 빨리 돌려야 되는데?
바로, 바로, 바로. 멀어, 멀어, 멀어.
그러니까 내리는 게 맞다니까. 이 사람들 빠지고.
네, 탬탬버린 시작을 나, 진짜 이건 안 돼.
돌려, 빨리 돌려. 일로, 일로, 일로.
얘들아, 내가 시간 끌고 있어!
좋아, 좋아. 템템아, 너 지금 진짜 잘하고 있어. 진짜 잘하고 있어.
케이준!
발전기 돌리고 있잖아.
그래?
론지.
그거 돌려야 돼. 그거 무조건 돌려야 돼, 그거. 끝나고.
어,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야, 진짜 템템이 너무 잘하고 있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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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됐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와, 근데 약간 좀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살짝 수치심.
빨리, 빨리, 빨리.
아, 씨, 여기 어디야, 이거.
내가 구할 테니까. 아, 이제 못 구하네. 다 이거리네. 내가 못 방해되잖아.
돌려야 돼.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이거?
<laughs>
야야, 너 못 살려주는데 그러면?
아니 이거 왜 안
빡거리잖아.
아니 내가 더 놀랬어.
내려가? 아니 이거 개구는 1층에만 나오나? 지하에 2층 안 나오나?
야, 지하에도 나와, 지하에도 나와. 어, 뭐야! 아, 너무 빨라, 잠깐만. 아씨,
이러면 개구 찾아야 돼. 이러면 개구 찾아야 돼. 아, 1층에, 야, 여기에 나온대, 개구가. 올라가면 안 돼, 당연히 여기가 개구가 있대.
잠깐만, 1층에 나온다고? 알았어.
어.
어?
여기에 개구 나온대. 여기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라?
개구 어디냐?
개구 2층에 안 나온다고 1층에만 나온다고.
그래서 내려가야 된다고.
1층에 나온다고? 이게 뭐야?
<laughs> 어라?
내려갔어야 했잖아.
아니, 그러니까 지금 거기 있는 곳이라고 했는데.
그 얘기하고 있었잖아.
아, 다시 내려갈게, 다시 내려갈게.
안 나가.
아, 드리블이 안 되잖아. 아이씨. 아니, 울프야?
어?
아니, 근데 피구가 조금 어렵네.
아 여기 너무 약해.
아, 내가 제일 못하는 거 맞.
아, 나 근데 이거 하면은 약간 나 이거 연습하긴
안 되겠다. 나 진짜 이 사람들 안 되겠어.
아니 잠시만, 나 잠시만, 나 이거 세팅 좀 바꿔, 세팅 좀 바꿔야겠다.
했는데 이거 하면 그냥 약간 개 놀림 당할 것 같은데? 나 너무 쪽팔릴 것 같아, 이거 지면. 사람들 막 다 all kill 막 3kill 이러는데 나 1kill도 못하면 어떡해?
근데 일부러 약한 척하는 거 아니야?
아, 약간 척이 아니라 진짜 긴장돼, 진짜로.
이게 처음 하는 사람이 이게. 왜?
왜?
넘기는 거 좋지 않아요? 아, 뭐 막히니까 가다가.
실내가 좀 좁아가지고.
아, 그러겠네.
이 맵이 구울 맵이래.
어, 그래?
여기 굴 여기 있어, 굴 여기 있어. 나 굴 나한테 있어, 굴 나한테 있어.
어, 나 놓쳤어.
굴, 야, 굴, 어, 야, 굴아 여기 있어 나.
어딨지?
아니 이게 경량화의 힘이에요, 여러분 보이시죠? 못 찾잖아요.
아, 돌이 많아서 좋은 거.
<laughs> 잠깐만,
빙글빙글 돌아라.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어, 뭐하지?
아, 구울 관련 맵이 아니고
야, 내가 드리블 중, 내가 드리블 중.
Nice nice nice
구울한테 좋은 맵이다.
아하하.
nice.
계속 드리블 중. 발전기 빨리 돌려, 얘들아.
오케이, 안 들린 것 같지만 정정했어요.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이게
어어어어, 빙글빙글 돌아라.
아니 근데 따효니 은근 잘해.
아닌데.
따효니한테 매너되면 안 돼.
빙글빙글. 어, 쉣. 야, 이제 나 여기까지야.
잠깐, 진정해, 탬탬버린 진정해. 아직 그렇게 망하지 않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여기 못 나가네. 아, 씨.
그래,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아,
침착해.
아, 좀 빠른데?
야, 빠르다고?
맞아. 뭐?
나름 한 30초 버텼어.
오케이. 하얀 거에 걸.
조금만 더 끌어줘. 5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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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5초만, 5초만.
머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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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머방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머방 백머방 머방
나이스! 돌렸어!
머방 머방 백머방.
오케이, 진정해?
나 포기하고 어디 간다!
어, 봤어, 봤어, 봤어.
포기하고 어디 간다!
오케이, 아, 여기 길 왜 이래?
거기야.
야, 내 쪽에 있어, 내 쪽에 있어.
<laughs> 아, 여기 길이 없어.
근데, 어, 야, 잠깐만, 누구?
보이지 보이지 위치 보이지?
어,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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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내가 기도해놨어.
아, 이거 뭐야? 컨트롤 왜 눌렀어? 빡대가리야! 아씨.
머방 머방 거기 아닌데 거기 아니 거기 아닌데 거기 아닌데 머방 머방.
아, 울프가 왜?
되긴 하거든, 괜찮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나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이거 안 되겠다.
그렇지, 하나 돌렸어, 하나
그냥 돌리셈.
키해야겠다.
돌렸어.
야, 킬캐맞다!
야, 됐다.
그냥 돌리셈!
야, 됐다. 이거 키해야겠다.
그냥 돌리셈! 날 죽여!
야, 됐다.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키해야겠다. 안 되겠다.
도망치기.
되겠다. 안 되겠다.
야, 돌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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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렸어.
안 되겠다. 이거 1kill이라도 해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아니 그냥 1kill 한다고? 이거 1kill로?
1kill 이거 안 되겠다, 이거.
그거 돌렸어, 돌렸어.
아니, 나 절대 안 보여줄 거야.
나 입구 앞에, 입구 앞에, 입구 앞에.
나 1kill은 무조건 할 거야.
나 최대한 버티는 중. 진짜 내
문 열었어.
절대 안 돼.
야, 반대쪽에 문 열었어, 문
앞에 있으니까 그냥 나가, 그냥 나가,
절대 안 돼.
열었어, 문 열었어.
그냥 나가. 멀어지지 마.
나 출구가 기억이 안 나.
어?
얘들아, 나 출구가 위치가 기억이 안 나.
아, 효니 형?
아니, 효니야, 제발. 아, 효니야, 제발.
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니, 효니야, 제발. 그러지 마.
진짜 출구를 모르겠어.
아니, 효니야, 효니야.
형, 거기 반대쪽 열어도 돼. 반대쪽 열어도 돼.
나가!
아, 잠깐만. 어?
다시 간다.
아, 구울이 여기 와줘서 찾았어.
아, 가지마!
여기구나. 아, 예!
아, 그래, 차.
아, 구울이 여기 있구나. 아, 찾아냈네.
아, 좋아, 좋아.
고마워.
가지마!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유.
아, 구울이 여기 있네.
존나 못해.
아, 여기. 아, 나 길을 몰랐는데 고마워.
아, 다행이다. 아, 순간 철쭉 내려앉았어.
알려줘서.
모른다고 하길래.
아, 길.
나 진짜 시꺼맸네.
아,
하지 말걸.
와.
개레전드, 개레전드.
길을 알려.
와.
아, 여기구나, 길이. 아.
하지 말걸.
근데 뭘 보고 웃으신 건지 모르겠네요.
에? 아, 나 근데 내가 따효니는 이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게. 넘어가요.
1, 2층 있어요. 우리 2층부터 할까? 1층부터 할까?
2층부터 해.
어디부터 할 건데? 어디부터 할 건데?
아니, 나눠서 해야지. 왜냐면 한 곳에
나한테도 알려주라.
오케이, 나는 그럼 1층 할게.
몰리면 살인마가 오기 좋으니까.
어, 그래, 그래.
2층은 나중에 할게. 지금 1층 하는 중.
뭐.
야! 아이, 뛰려!
아,
어디야,
내려.
아니, 너무
1층이야, 2층이야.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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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맛있고.
2층 있어, 2층 있어, 2층 있어.
터널링 갈게요.
춘향이다.
춘향님 어디 있어?
나 이 지하.
아, 그래?
내가 살려줄게.
야, 너 쫓고 있냐?
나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알런지! 알런지! 아, 시작이 좋아요. 구울 안 하길 잘했어요.
나 지하야, 지하야. 지하에서 잡혔어. 걸릴 때 말해줄게.
넌 죽었다. 이따 보자. 누군지 얼굴 한번 볼게요.
아이씨, 손전등 이거 맞다. 걸릴 때 뺐어야 돼.
손전등 누구세요?
으아!
진짜 미쳤나봐. 당신이야? 오케이, 바로 걸어줄게. 아, 오, 그냥 바로 빼기.
나 드립을 치고 있어.
어.
드립을 미쳤어, 미쳤어.
안 미쳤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드립을 지금 진땀 흘리는 중.
무슨 진땀이요? 엥? 알러지!
걸려야겠네.
아이고, 선생님.
야, 근데 나 춘향이 위치가 왜 안 보이냐?
아니, 탬탬버린, 아니,
춘향 어디 누워있는 거야?
아이고, 너무 많이 빼셨다,
왜 이래,
근데 울프가 하고 있는 건 뭐야?
아무래도.
탬탬버린 왜 이래 잘해졌지?
아, 쟤 힐하지 마.
나 할 거 하는 중.
어차피 무적 되니까.
아,
다들 어디 거 돌리고 있나?
뭐야?
오케이.
그냥 가는 거 뭐야?
아니, 기다려봐. 이거 하고 하게.
어?
정말?
그냥 가는 건 뭐야?
아니, 창민아.
아래에 있나 보네?
아니, 시간 최대한 한 거잖아. 이거 그거.
미안해.
아! 아이씨!
속았지?
아니, 뭘 속아, 미친. 바로 옆에 있는데!
뭐야, 미안해.
나현이 여기 있네.
아니, 너 시간 많으니까 한 거지.
나현이.
에?
유!
에?
알로지!
아, 잠깐만. 아, 딴게 돌 거라.
아이고, 이게. 아, 브리핑
미안해.
자.
고마워요, 쌍베님.
아니, 씨.
됐어, 나 이제 왕귀 끝.
오케이, good! 울프 완기했어. 우리가 시간 3명이 보는 동안에.
<laughs> 그거 기도했나 보네.
아니, 탬탬버린 너무 잘해줬다.
어떻게 알았지?
<laughs>
야, 기도하면 좋은 게 있어. 우리 발전기 개빨리 돌릴 수 있어.
어, 그렇구나. 근데 지금 발전기 5개인 거 아시죠?
탬탬버린 너무 잘해줬어.
어? 누구세요?
아!
아, 이건 기도한 트롤 아니야!
아니, 벌써 한 명이 죽었네.
자, 기도합시다.
걸릴 때 말해.
근데 왜 발전기가 왜?
<laughs> 발전기가 왜 안 돌아가지?
아니, 이게
다들 게임 끄셨어요?
아니 이게
아니, 왜 저래 보기가 싫지?
회복하기야.
아, 너무 재밌다, 재밌다!
<laughs>
야, 나 근데 이제 이거래. 나
안 돼, 탬탬버린 올킬만큼은 안 돼.
아니, 대화가 왜 안 써지는
주쌤 살만해?
언니, 같이 가자!
아니, 나 죽을 것 같으니까 그냥 저거 해야 될 듯?
언니, 같이 놀자. 어? 거기에 뭐가 있나?
네, 나는
아, 이거 왜?
어?
우리 마을에
야, 근데 탈출해봐, 탈출해봐.
어? 뭐해?
영웅 울프가 있다고 생각해.
어머!
아니, 이게,
야, 잠깐만. 아니, 죽었나?
아, 신기해.
아니.
아, 여기서 안
재밌네.
애 조졌는데 올킬인대로.
돼!
와, 재밌다.
아.
거기서 딱 위에서 <laughs> 보이는 각으로 들어간다. 우와. <laughs> 우마이.
울파.
근데 저희 팀플레이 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요?
아, 종구 이거 맛 없는데. 엉덩이 맞아야겠지, 이춘향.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탬탬버린님 많이 신나셨네.
이 녀석아. 심노.
춘쌤, 우리 팀플레이 하기로
아니, 진짜.
죄송한데 팀플레이 기도시.
한 거 아니었어? 기도가 팀플레이야!
야, 근데 야, 기도는 팀플레이야?
기도가 팀플레이지!
응.
아니, 근데 이거 뭐 여기서 올킬하는 게 자랑이 아니게 돼버렸어.
아니, 아는데 잘 안 돼.
탬탬버린도 올킬 해버리고, 어?
그게 무슨 소리야. 잘한 거지, 올키라면.
저 그냥 그 건물 같은 거 껴야 돼?
응, 벽 끼면 안 보임.
아니, 그럴 필요 없어. 그냥 얘는 착한 애.
아니,
약간 너네랑 같이 사는 애야.
아니야, 아니야. 저러다가 갑자기 뒤통수 쳐.
그게 아니고,
거짓말하지 마셈.
아니, 그냥 같이 사는 친구들이 무슨 소리야.
바로 쳐내.
절대로 안 때려.
아니야, 아니야. 친구 아니야.
동료 친구.
친구라고 해놓고 갑자기 뒤통수 치고 머리 찍어. 진짜 조심해.
얘 이름이 왜 식구겠어? 친구니까. 가족이니까.
<laughs>
가족이야.
아니야. 나는 그렇게 빨리잖아.
식구는 가족이야.
왜냐면 특이점이나 식구나 약간 비슷한 스타일이라 가지고.
어이가 없네. 패밀리.
5명이 사는 거야, 사실상.
다들 조심해. 좀만 빨면 3단계일 듯.
오케이, 두 개 했어.
벌써 세 개. 잠깐만, 왜 이렇게 빨라?
아니, 효니야, 효니 너 쳐다보기만 하고 그냥 게임 끝낼 거야?
아니, 쳐다만 보려고 한 건 아닌데.
위치 아는 사람.
내 앞에 있다, 내 앞에 있다. 나 지금 빨리는 중.
얘들아, 하나 남았어.
나 이거 본다.
오케이, 오케이.
우리 보고 있어.
효니야, 넥서스
보고 있다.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하나 남았는데 어떻게 완기를 해?
이제 완기할게.
야, 3, 3 그거다.
3단계야? 그럼 그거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캐비넷?
3단계야 지금.
캐비넷을 왜 들어가?
그 맞기 전에 캐비넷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내릴 수 있었는데.
이 맛이야, 이 맛이야. 드디어 한번 해보는구나, 이걸.
개 아깝네. 괜찮아, 괜찮아.
이걸 또.
돌려. 나 1거리야, 나 1거리야.
자, 널어볼게.
아, 저기 돌렸네.
나이스!
오케이.
야, 그냥 문 열고 살려.
반대로 찢었어.
나 어차피 잠식돼도 괜찮거든?
이걸.
이걸.
아, 이걸.
이걸. 아, 너무 늦게 부활했어 이게 무삼이.
내 쪽 반대쪽 열어, 반대쪽 열어!
어? 템템아.
반대쪽 열게, 반대쪽 열게.
어? 이 자식이.
나이스.
반대쪽 열어!
와, 씨, 잠깐만.
열었어!
반대쪽 간다 나. 반대쪽 뛴다.
얼른 열었어!
나 열었어, 나 열었어! 나 열었어, 다 열었어, 다 열었어! 나 나갈게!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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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덤네 이쪽으로 와도 돼. 여기도 열었어.
아, 왜?
어, 반대쪽도 열렸다고?
아, 나가면 안 돼?
나 위치를 몰라.
아, 그럼 내가 나가서 개구라도 혹시 발견하면
나가면 안 돼,
어! 야! 이제 누구지? 어?
아니, 이게 나가면 안 됐어.
아니야, 잘했음, 잘했음. 개구라도 나오면 개구.
우와!
나이스!
<laughs> 개구가 저기 있어.
뭐야?
좋아!
아니 왜 여기에 개구가 있어?
나이스! 자, 이러면 이제.
뭐야? 아니 이런 게 어딨어?
이겼다, 이겼네!
네.
아니 이거 무사 너무 오래 걸려 이거.
자, 그러면
아, 개그.
와,
아니
따효니는
그 레전드.
하나.
존나 못해.
아니, 나갈 개구 생긴다길래.
어떻게 이렇게 문 바로 앞에 개구가 열렸지? 아, 개구?
나이스, 나이스.
그러게 왜
개구?
좋아, 이번에 탈출 멋있게 해볼게요.
나 이거 뻥튀기 나올 수도 있어.
아, 진짜. 왜 나만 오면.
아니, 진짜 어쩔 수 없어. 과집 중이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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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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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뭐야? 아, 뭐야? 설마 약자 멸시로 나 쫓아오는 거야?
쌍베님 뒤에 있.
그럼 널 쫓아가는 거야.
아니, 한 대
아 뭐야,
와, 개빨라.
맞아서, 한 대 맞은 사람을
야 이런 게
와,
아니,
야, 약자멸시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너.
벌써 누웠어?
한 대 맞은 사람 데리고 가야지. <laughs> 그럼 누가 누구 쫓아가냐고.
아니, 너무 빨리 눕는다.
아니 그리고 10초 만에 죽으면 나 같아도.
뭔가 생존자를 하면 죄를 짓고 있는 거야.
나 살리러 안 간다.
<laughs>
나 발전기 돌린다.
마음이 너무
돌려, 돌려. 울프님, 돌려, 돌려.
미안해.
이거 해줄게, 이거.
나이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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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고마워.
쌍베님 맞는데?
나 지금 시간 끌고 있어요.
야, 이라고 쓰리?
아, 뭐야?
같이 하자, 같이 해주자. 우리 이렇게 해주자. 서로 해줘, 서로 해줘. 빨리.
어, 뭐야.
뭐야? 싫어.
<laughs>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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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왜? 아니 왜
아 뭐야
아,
탈출이 안 돼?
이거?
등드리를 왜 터쳐?
왜 쌍베 저쪽 오케이?
아, 잠깐만, 벌써 이거리다. 아, 등드리.
아니 왜?
아, 울쌤 진짜 미치겠네.
아니 이거 왜 몇 번이 들어?
야, 왔잖아, 이거!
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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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이씨.
진짜 개트롤이네.
아니 조져. 아 저기 또 살려, 저기 살려, 저기 살려.
와, 좋은 거 왔다.
등드리를 두 번 터치는 건.
좋은 거 왔다.
나 같은 사람한테 자원 쓰지 마.
가만. 어, 맞아줄게, 맞아줄게.
아니 자원을 너한테 안
맞아줄게, 맞아줄게.
아니, 안 맞으면 나 대했어.
쓰면은 못 살린다고. 게임이 안 끝난다고 얘.
아, 대야!
아니!
아유.
아, 뭐해,
아니! 아!
대하라며!
진짜!
아니 뭐야 아니.
어, 벌써 죽었네. 이거 진짜 이게 승탈출 개빠르네.
아니 한 명 죽었어.
아.
내가 늙어서 미안.
<laughs> 이게 늙은 게 아니고. 나야.
탬탬이 앞에 있다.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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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이거 살면 진짜 인정.
아우,
오! 깜짝이야. 오.
우와, 뭐야, 파자 심리. 안 했어, 안 했어.
안 돼! 오!
와, 뭐야!
지렸다!
와! 탬탬버린 오마이가 넘버원이다.
<laughs> 플레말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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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말레.
오, 진짜 잘하는데?
좋은데?
와!
머방, 머방, 백머방, 스미즌. 머방, 머방, 채소 듬성, 채소 듬성.
아니,
돌려!
네, 돌렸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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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문 여는 중, 문 여는 중.
미쳤네? 뭐야, 이거?
아, 오!
와!
아이, 탬탬버린!
아니, 이거, 아니, 뭐야, 이거?
그냥 잘하고 있어 지금.
내가 영웅이 될게.
와, 이거. 와,
아!
오래 살았다, 오래 살았다, 오래 살았다.
아니, 진짜 미친 듯이 못했어, 미친
야, 열고
오래 살았어.
듯이.
열고. 아, 그냥 나가는 게 나을라나?
오케이. 아니야, 열고 해볼만해. 나 피 풀이니까.
오케이. 나 근데 아오지 매난죽인데? <laughs> 잠깐만.
아오지야?
<laughs> 아오지 매난습.
아오지, 일단 열었고.
나 한번 견전환 해볼까? <laughs>
견자단 해봐, 견자단 해봐. 그게 맞아, 그게 맞아.
견자도 해봐, 견자도 해봐, 견자도 해봐. 됐어? 어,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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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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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할게.
교회 가서 막아줘, 교회 가서 막아줘.
야, 막을게, 막을게. 야, 이쪽 와, 이쪽 와.
야, 어디야? 어디야? 문 어디야? 브리핑 좀!
니 기준으로. 여기, 여기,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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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이게 된다고?
맞아줘, 맞아줘, 맞아줘.
좋아, 좋아, 좋아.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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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좋아, 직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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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해.
나 지켜줘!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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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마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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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와!
아, 이게 된다고?
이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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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견전한 레전드.
와, 이걸 성공을 해?
아, 이거 봐, 탬탬버린 진짜 미쳤어.
캐리 캐리.
야,
아, 진짜, 와, 아, 미친 캐리. 방금 탬탬버린이
힐을 해줘야 저게 좋은 건데.
자,
영웅이 되는 걸 보고 뭔가 좀 이상한 감정이 느껴졌어.
아니, 멋있었어.
<laughs> 그거 왜요?
야, 전질이나 들까?
왜? 캐리했잖아.
아니, 약간 그, 약간 검은 감정이 올라왔어.
괜찮아.
<laughs>
<laughs> 검은 감정이 올라와.
아니, 뭐야. 안 돼!
그래도 오늘 재밌었다. 이게 밸런스가 괜찮았네.
재밌었어요.
그래, 밸런스 괜찮네요.
너무 재밌었다.
하하하하. 좋아요. 다들 다음에 또 봅시다. <laughs>
다음에 또 봅시다.
고생했어.
네,
너무 즐거웠어요.
재밌었어.
고생하셨어요.
너무 즐거웠어요.
예, 너무 즐거웠어요. 예.
수고링 잘 먹고 갑니다.
고생하셨습니다.